침대에서 자고 일어났을 때 알레르기 증상 때문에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집안의 진드기가 문제인데 이걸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건강에 해로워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는 진드기가 번식하기에 좋은 조건이 만들어지죠. 그래서 매일매일 걱정하며 청소를 해도 완벽한 청결을 유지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. 이제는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무선 진공 청소기 자외선 살균기입니다. 진드기를 100% 제거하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없애주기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UVC 자외선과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매트리스와 소파 등 모든 공간을 깊숙이 청소해줍니다. 사용 방법도 간편해서 원하는 곳을 가볍게 누르기만 하면 진드기를 신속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막대기로 긁어내는 고생은 그만하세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. 사용하기 편하고 효과가 정말 좋다 라는 후기가 많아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수백 개의 리뷰가 달렸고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으로 자리 잡았죠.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재구매하고 있습니다. 진드기를 걱정했던 분이라면 이제는 이 제품으로 마음껏 잠을 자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해보세요. 쾌적한 환경은 더 이상의 고민이 아닙니다.